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애터미의 매력은 뭐죠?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무한 단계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일하게 평범한 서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도구가 저는 당당히 애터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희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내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데 내 성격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내 성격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대방의 직업, 그리고 성격, 외모, 뭐 이런 목소리 톤을 따라서 그 사람에 맞게끔 제가 이제 배우처럼 이렇게 묻혀가는 거죠. 카멜레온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시끄러운 사람을 싫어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았어요 이러면 좋아할까요? 귀 따가워서 싫어하겠죠. 근데 제가 이제 세 가지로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오늘 첫 번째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 예를 들어 뭐 돈가스집 사장님, 뭐 고깃집 사장님, 이불집 사장님, 뭐 이런 식으로 마트 사장님, 아니면 거기서 일하시는 알바 이모님들, 아니면 직원 이모, 직원 이모님들, 뭐 이런 분들을 만났을 때 저의 행동 반드시 다릅니다. 그리고 또 전문직 분들을 만났을 때 저의 목소리 톤, 속도, 외모, 그리고 그런 준비 이런 거, 그리고 또 이공삼공 세대가 이제 제가 이렇게 소개를 받고 만났을 때 제가 이제 이야기거리를 세 가지로 나눠서 오늘의 첫 번째 영상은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있죠? 예를 들어 뭐 돈가스집 사장님, 고깃집 사장님, 이불집 사장님 등등 이런 분들을 만났을 때 저는 일단 딱새 전문으로 갑니다. 근데 원래 제 색깔에 제 성격은 있어요. 밝고 쾌활하고 신나 있고 업돼 있고. 그래서 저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모님들, 알바 이모님들을 만날 때 제가 제일 편해. 제 <laughs> 색깔에 제일 잘 맞고. 그래서 저는 더 가면 목소리가 원래 톤이 밝았지만 다른 세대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도 유일하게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뭐 이모님들을 만날 때 제 목소리 톤이 더 업이 됩니다. 왜? 이분들은 스스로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에너지를, 해피 에너지를 줄 때 기분이 좋아져서 밝아지고, 그리고 그분들의 일을 제가 도와드려요. 왜? 자연스럽게 그분들도 이제 왔을 때, 아, 도와주네 내 일을, 그러면서 고마움도 생기면서 대화의 이야기거리를 풀어나가면서 같이 이제 이야기도 하고, 이제 뭐 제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을 하면서 그분이랑 이제 자연스럽게 애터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또 소개도 받고. 그래서 저는 일단 우리 예를 들어 뭐 돈가스집 가게를 갔다 그럴 때는 막 안녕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고깃집 사장님도 이모 좋았어요 뭐 이럴 때 그 뭐 고깃집 사장님 같은 경우는 그, 어, 우리 이모님은 밭에서 다 이제 직접 농사를 하세요. 그러면 어 왔어 이래요. 그러면 이모 바쁘세요? 오늘 바쁘시네? 뭐 이렇게 하면 어 엄마하고 이모 어디 갔어요? 뭐 이러면 어 밭에 갔어. 뭐 감자 따러 갔어. 감자 심으러 갔어. 뭐 고추 따러 갔어. 그러면 저는 자연스럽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앞치마를 제가 탁 메고 <laughs> 앞치마를 딱 메고 슬리퍼, 제가 힐을 항상 신으니까 그래서 슬리퍼로 갈아 신고 저 갔다 올게요 이러고 열심히 또 감자를 심습니다. 그리고 고추를 열심히 따요. 그리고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laughs> 이러고 또 맛있는 밥을 먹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모님이 이제 마음의 문을 열면서 처음에는 막, 아, 시끄러운 사람들 막 왔다고 막 그러면서 이 씨발 씨발 막 그랬었어요. 근데 저희가 까까까까까까 웃으면서 막 부추 따주고 파 까고 막 하니까 배추 따고 뭐 배추 자르고 막 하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고마움도 생기면서 이제 애터미의 이제 생각이 바뀌면서 사람들한테 소개를 해주면서 애터미 좋아, 언니 써봐, 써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간 거예요. 또 예를 들어 제가 돈가스 사장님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했냐, 돈가스 사장님은 제가 아는 지인이고 거기에 이모님이 너무 괜찮으신 거예요. 직, 어, 직원 이모가 완전 사장 마인드야. 근데 옛날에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해서 이제 그냥 일을 하고 계시는데 확실히 사장, 이 자영업 본인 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요 일을 하고 계셔도 사장처럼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우리 이모님 진짜 대박이다. 콕 집었어 내가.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제가 올 때도 멀리서부터 저 왔어요 막 이러면 아 시끄러 막 이래요. 너무 기분, 기들이 너무 세셔. 다 목소리가 일단 다 강해. 그래서 아, 네 <laughs> 그러면서 어 바쁘시네 이모 그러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막 그 주문을 받아주고 돈가스 뭐, 뭐, 뭐 필요하세요? 뭐 어떤 거 주문 시켜드릴까요? 그러면서 제가 또 그 이모님의 일을 덜어드리는 거죠. 수고를. 그래서 뭐 제가 접시도 날라드리고 닦아드리고 막 이러면서 이모 잘 지내셨어요? 막 이러면서 어 오랜만에 왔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면서 또 친해지고, 그래서 이모 어, 소개 좀 해줘봐요 막 이러면서 또 얘기하고, 또 사람들 없을 때는 제가 또 애터미를 따다다다다다다다 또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친해지면서 소개를 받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좀 도도하게 막 어, 좋았어요 네 이런 것보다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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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정신이 없고, 거기에는 이제 손님이 자기 사업처럼 하시잖아요. 이게 직장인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사업이기 때문에 어, 알바생처럼 열심히 일을 도와주면서 쾌활하게 아 진아가 왔네. 진아가 오면 확 분위기가 확 사네. 그러니까 제가 오는 걸 환영 환영 환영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니까 사람도 소개시켜주고, 그리고 물건도 써주고, 그리고 제가 기분 좋을 때는 서비스 팁도 주고 커피도 타주고, 이모 이거 맛있죠? 어때요? 그리고 막 이모 소프라키 먹어야 돼 이모. 그러면서 네 알만 딱 네 알씩 먹어봐. 한 달 효과 쫙 본다. 그러면 이제 그래? 그럼 하나 가져와봐 이러고, 오메가쓰리도 먹어야 돼 이모. 그러면 오메가쓰리? 아씨 장사하는 거 아니야? 아니 오메가쓰리만 꼭 드셔보세요. 그러면서 또 오메가쓰리도 들어가게 하고, 그러면 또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그 저기 뭐 앰플 좀 줘봐 막 이런 식으로 제가 또 주문을 받으면서 이렇게 도와주고 그래요. 그래서 애터미는 배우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거기 왔을 때 거기에 어울림에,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고 이분들도 본인의 일이 있기 때문에 정신이 없는데 제가 막 애터미 얘기만 다다다다닥 하면 이 사람들이 정신이 없고 피곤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이분들의 일을 도와주면서 항상 그 상대방이 먼저여야 돼요. 내가 중심이 아니라 그 배려. 그랬을 때 그 뭐 접시를 덜어드리고 뭐 밭일을 해주고 어려운 거를 도와줄수록 그 마음의 문이 더 열리면서 애터미를 어떻게든 내가 애터미 사업은 안 하더라도 물건을 써주든 아니면 소개를 해주든 아니면 뭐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면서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거죠. 뭐, 뭐라도 어떻게든 저한테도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모님, 이모님이랑 얘기해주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어떤 생각을 좀 갖고 있냐면 그냥 놀아주고 와야겠다 라는 느낌. 그냥 뭐 이모랑 수다 떨고 막 놀러 간다 온다는 느낌으로, 이모 잘 지내요? 요즘 어때요? 뭐, 어, 어떻게 했어요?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막 그러면서 어, 언제 쉬어 이모? 이모 좀 쉬어봐! 막 이러면서 그냥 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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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면서 거기에 아 몰라! 막 이러고 아 쌤이 나와봐 이모. 이모 그러면 내가 어? 선물 줄게 선물! 막 그러면서 또 사삭사삭 또 얘기하고 그러면서 또 웃고 그리고 또 티비 보면서 이모 저거 뭐 티비 얘기하면서 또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그러면서 애터미를 또 툭 던지고 그러다 보면 이분이 뭐 애터미, 애터미는 뭐 요즘 잘 돼? 뭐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그러면서 요 이모님들 사장님들이 얘기를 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처음부터 애터미를 접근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돈가스집 사장님이다. 그러면 그 내가 알바생 느낌으로 가서 도와주는 거죠. 뭐 닦는다던가 식기를 뭐 이렇게 그 접시 같은 걸 날라주던가 아니면 주문을 받아주던가 뭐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내가 일하는 것처럼. 그리고 고깃집 사장님 저기 했을 때도 이모님한테도 제가 뭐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농사일을 저는 그래서 거기 그 가면 다 밭이 그 이모님 밭이어갖고 제가 뭐 앞치마 자연스럽게 입고 이제는 올 때 자연스럽게 뭐냐면 밭에 가 있다고 우리 파트너 <laughs> 이모랑 다 엄마랑 그러면 네 그러면서 갈아 신어 뭐 저한테. 그래서 네 그럼 예 <laughs> 이러면서 딱 가가지고 앞치마 메고 가가지고 막 또 캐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정말 식구같이 하다 보니까 애터미가 이렇게 소비자, 부업자, 뭐 전업자 골고루가 있어서 애터미 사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중심이 아니라 항상 그 사람에 맞게끔. 그래서 자영업을 할 때는 항상 뭔가 어, 지적인 느낌보다는 이렇게 가족 같은 딸내미 그리고 조카 뭐 그런 컨셉으로, 아, 컨셉은 아니지만 제가 그렇게 이제 맞춰 나가면서 좋았어요 밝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갈게요 이모 바이바이 뭐 이러면 어가 그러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요 모두 다 성공을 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애터미 사업은요 정말 카멜레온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사람이 성격도 다 다르고 일하는 환경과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잘 어울려 주셔야 돼요. 너무 색깔이 다르고 불편해지면 가도 만나도 불편한 거야. 근데 그냥 내가 아무것도 먹는, 내가 거기서 밥을 안 먹고 그냥 놀러 가도 아, 놀아주고 와야지 라는 생각. 그러면서 오면 그 사람도 그 오는 자체만으로 내가 일도 도와주고 수다도 떨어주고 하니까 내가 그렇다고 뭐 애터미 팔아주세요 막 이게 아니어도 그냥 놀아주면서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이분도 저희가 오는 거를 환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장기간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릴 때까지는요. 아시겠죠? 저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셔럴러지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여러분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Thank you!